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정말 놀라운 미래형 전투 차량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전장에서 속도, 파워, 그리고 첨단 기술을 모두 갖춘 차세대 무인 지상 전투 플랫폼 Ripsaw M three입니다. 마치 영화 속에서 튀어나온 것 같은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 때문에 전세계 군사 전문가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는 장비죠. 오늘은 이 Ripsaw M three 위 외부 디자인, 내부 운용 느낌, 성능, 그리고 예상 가격까지 친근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Ripsaw M three는 크기는 비교적 컴팩트하지만 전체적인 실루엣은 매우 공격적이고 단단합니다. 두꺼운 강철 장갑 패널, 공격적인 궤도, tracks, 디자인, 각진 라인, 그리고 스텔스 분위기의 무광 블랙 코팅까지 더해져 진짜 미래형 전투 차량 같은 느낌을 줍니다. 사막, 숲, 눈, 돌산 등 어떤 환경에서도 고속으로 움직일 수 있고 충격 흡수력이 매우 뛰어나서 고난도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낮은 차체 구조 덕분에 적에게 탐지되기 어렵고 차량 상단의 센서들은 삼백육십 도 상황을 실시간으로 분석해줍니다. 이제 내부, 운용 환경을 설명드리자면 Ripsaw M three는 완전 무인 차량이라 실제 탑승 공간은 없습니다. 대신 원격 조종센터가 차량의 조종석 역할을 합니다. 여러 개의 스크린, 조이스틱 컨트롤러, 야간 투시 장비, 열영상 시스템, 실시간 전장 정보 패널까지 딱 보면 게임 조종실 같은 분위기입니다. 조종수는 수킬로미터 떨어진 안전한 곳에서 차량을 완벽하게 조작할 수 있고 일부 임무는 차량이 스스로 자동 모드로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 성능을 이야기하면 Ripsaw M three는 정말 괴물급입니다. 고출력 디젤 엔진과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조합되어 엄청난 가속력을 제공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빠른 트랙 기반 전투 플랫폼 중 하나로 평가될 정도죠. 좁은 공간에서도 빠르게 회전하고 가파른 지형도 거침없이 오르고 사격 시에도 흔들림을 최소화해 안정적인 플랫폼 역할을 합니다. 정찰, 화력 지원, 병력 보호, 무기 운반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으며 필요에 따라 미사일, 기관총, 원격 무장 시스템 또는 대드론 장비까지 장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보면 Ripsaw M three는 최첨단 군사 장비이기 때문에 가격대도 매우 높습니다. 기본 모델 기준 약 오십만 달러부터 시작하며 임무 장비나 무기 시스템이 추가되면 수백만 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이 제공하는 생존성, 속도, 대응 능력 등을 고려하면 그 가치는 충분합니다. 오늘은 미래 전장을 바꿀 강력한 무인 전투 차량 Ripsaw M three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런 첨단 군사 기술 콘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더 흥미로운 장비를 소개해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